네.
저는 이번에 이제 그 이제 개발부담금이 좀 잘 마무리가 되면은 사실은 이렇게 막 투자하고 이렇게 막 개발이 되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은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잖아요.
네. 음. 네. 네.
근데 이런 부분이 다시 이렇게 환원이 돼서 순천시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뭐 예, 일로 미치게 된다면 이 부분이 좀 긍정적으로 더 생각하지 않을까.
또 좋은 음, 영향을 미치면
예, 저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되게 중요한 사안을 좀 정치적인 거나 선거로 이용 안 했으면 좋겠다.
네.
좀, 좀 그런 바람은 있습니다.
네. 광양에 엘에프 들어올 때는 순천이 엄청 발달했었어요.
네. 반대했습니다.
그렇죠?
네.
순천 그 연향동 상가 상가 다 망한다고.
연양 상가, 예, 마찬가지시고.
어. 코스트코는 왜 그런 게 없는 거예요, 뭐다.
저는 의류 매장이라는 일단 그 아울렛이라는 의류 매장이 이제 딱 처음에 확장되어 있었기 때문에 모든 그 메이커가 다 대상이었지 않습니까?
예. 음. 네. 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로드샵, 그러니까 연양 상가에 있는 분들도 당연히 우려를 하시죠.
네.
근데 바로 직접적으로 어, 다이렉트로 이제 와 닿으니까.
네. 네. 그렇죠. 똑같은 브랜드가 저쪽에 들어가는 게 있으니까.
네, 예.
예.
근데 코스트코 이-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대량 판매, 예.
어. 예.
소량이 아닌 대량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그 특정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저는 많이 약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